안녕하세요. 태훈입니다. 오늘은 갑진년 하반기의 재물운 두 번째 시간으로 임수일간을 살펴보실 텐데요. 사주명의 구조에 따라 좀 차이는 나겠지만 우선은 크게 나눠서 사주명에 재성이 없는 무재사주와 사주명에 재성은 있지만 재성의 기운이 약한 재약사주의 분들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무재성 사주인 분들이 나는 재성이 없으니 재물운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은 전혀 근거가 없는 사주 해석이고요. 무재성의 경우는 어떤 일을 하는데 결과에 대한 마무리는 좀 약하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무재성이라 재물운이 없는 건 아니지만 무재성인 분들은 재물에 대한 계산이 좀 약하고 재에 대한 관리 능력은 좀 떨어진다고 보셔야겠습니다. 그래서 무재성인 분들은 재물, 재물운이 없다라고 생각하실 이유가 전혀 없고요. 오히려 대운이나 세운의 운에서 정재나 편재의 재성운이 들어오면 재물운이 발복할 수 있게 된다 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재약사주, 즉 재성이 약한 사주인 분들이 계실 텐데요. 내 사주명에 재성은 있는데 재성의 기운이 좀 약한 거죠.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내가 사화의 편재를 갖고는 있는데 일간으로부터 가장 먼 년지에 위치해 있고 또는 재성의 주위가 화의 기운을 약하게 하는 수나 금의 간지들로 둘러싸여 있다면 사화 편재가 재성의 기운을 발현하기가 쉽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면 무재성이시거나 재가 약한 재약사주인 분들의 갑진년 하반기 재물운에 대해 먼저 살펴보시겠는데요. 이 유형의 사주의 분들은 십이월의 병화 편재가 천간으로 투간되는 운기에 재성의 기운이 포커싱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이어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도 정화 편재가 투간되는 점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즉 사주명이나 그동안의 운에서 없었던 화기운의 재성이 갑진년 십이월에 뚜렷이 드러나니 이는 잠재되어 있던 재성의 기운이 한꺼번에 발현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장명이신 분들은 올 연말과 내년 초로 이어지는 편재와 정재의 운기에 편재정재의 결과에 대한 능력을 인정받게 되고, 따라서 성과급이나 인센티브를 받는다든지 또는 연봉 인상도 기대하실 수 있는 좋은 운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십이월부터 오는 재성의 운기는 이미 유월부터 시작해서 구월까지 이어지는 인성운으로부터 시작되고 또한 재성의 기반이 만들어진다고 보셔야겠는데요. 정인 편인의 인성은 어떤 문서나 자격 그리고 관의 인정을 받게 되는 십성인데요. 그러면 십이월부터 오게 되는 재성운과 연관해서 필요한 문서나 자격 등을 유월에서 구월까지의 인성운기에 내 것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연말부터 오는 재성운이 확실해지게 되고 또는 기대하는 재의 사이즈가 커질 수도 있음을 감안하셔서 인성운기의 뭔가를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이 잘 되는 장점을 제대로 활용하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월에서 구월까지의 인성은 세운의 진토 편관과 만나 살인상생이 되는데요. 세운에서 들어온 진토 편관이 일간을 극하는 기운을 정인과 편인의 인성기운으로 조화롭게 수용하면서 극복해 나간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연말 연초의 재성운에 손님이 늘고 매상이 올라가는 특별한 수요가 생기는 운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재성운기를 잘 살리시기 위해서는 미리 어떤 이벤트나 판촉 또는 세일 행사 등을 준비하시게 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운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유월에서 구월까지의 인성운에는 이를 위해 고객과 시장의 트렌드 등에 대해 미리 공부하시고 또한 고객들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격식도 갖추실 필요가 있는 운기라고 보시고 인성의 운때를 잘 활용하셔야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십이월의 병화 편재는 세운에서 오는 진토 편관에 대해 화생토로 재생살이 되는데요. 운의 흐름이나 구조를 감안해보면 연말에 재성의 성과와 연관해서 소비나 지출이 늘어나게 되고 또는 과로나 무리를 하게 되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재생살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참고로 건강상 화는 심장과 심혈관계, 또한 시력과 장기로는 소장을 의미하는데요. 사주구조에 화기운이 약하시거나 또는 역으로 화의 기운이 너무 강한 분들은 화와 연관된 신체의 건강관리를 특히 더 신경 쓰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임수일간에게 갑진년 세운과 시월인 갑술월의 월운은 목극토의 식신재살이 되는데요. 편관의 극을 나의 식신재능으로 해결해 나가는 십성의 조합입니다. 그러니 임수일간 분들은 갑진년에 편관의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겠으나 이를 식신으로 극복해 나가는 운기이니 나의 식신 능력을 잘 살려서 활용해 나가셔야 하겠는데요. 이미 공부하셨지만 식신은 내가 좋아하고 또한 나의 의지에 의해 꾸준히 해나가는 능력이자 재능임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갑진년 하반기에는 특히 수비겁들의 활용이 아주 중요하겠는데요. 직장명인 분들에게는 동료일 수가 있겠고 또는 자영업의 분들에게는 알바생을 포함한 직원들일 수도 있는 내 비겁들이 수생목으로 나의 식상을 생하게 하면 식상생재로 연결되어 연말의 재성운기가 잘 살아나게 된다는 점을 꼭 참조하시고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주명에 어디든 정재나 편재의 재성이 있는 재성명의 분들에 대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이미 사주명에 재성을 갖고 계신다면 갑진년 시월부터 오게 되는 식상생재의 운기를 살리셔야겠는데요. 직장명이신 분들은 관, 즉 직장이나 사회에 부합할 수 있는 식상, 특히 식신의 능력을 발현하셔야 되는데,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식신은 내가 좋아하고 또한 나의 의지에 의해 꾸준히 해나가는 능력이자 재능이니 이를 활용하여 생재를 해나가시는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월에서 구월까지의 인성운에는 앞서 무재성의 분들의 내용과 동일하게 문서나 자격, 그리고 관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공부를 하셔야 하는 운기입니다. 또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는 식신 능력으로 식상생재를 하셔야 하는데요. 식신의 특성을 감안하여 주력 상품이나 주 메뉴 등을 차별화하거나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상품성을 보강하셔야겠고, 또한 갑목은 상징성의 기운이니 나의 가게나 상품, 그리고 메뉴 등에 상징이 있는 이미지를 가미하시게 되면 식상생재의 흐름이나 결과가 더욱 좋아질 걸로 예상됩니다. 그러니 자영업의, 자영업의 분들도 유월에서 구월까지의 인성운에는 이를 위해 고객과 시장의 트렌드 등에 대해 미리 공부하시고, 또한 고객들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격식도 갖출 수 있는 운기라고 보시고 인성의 운때를 잘 활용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재성명의 분들은 갑진년 세운의 진토편관에 의해 화생토로 재생살이 되는데요. 재생살의 운에서는 아무래도 소비나 지출이 늘어나게 되고 또는 과로나 무리를 하게 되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점을 늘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참고로 화기운이 너무 강할 경우에는 화극금으로 금에 해당하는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건강상 금은 폐와 호흡기, 기관지, 또한 이와 연관된 후각기능, 그리고 소화기 계통에서는 대장을 의미하니 이 부분의 건강을 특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세운과 시월인 갑술월의 월운은 목극토의 식신재살이 되는데요. 편관의 애로사항을 식신으로 극복해 나가는 운기에 대해서는 앞서 무재성의 내용과 동일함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재성명의 사주인 분들에게 수비겁의 활용이 더욱 중요하겠는데요. 직장명인 분들에게는 동료일 수가 있겠고, 또한 자영업의 분들에게는 알바생을 포함한 직원일 수도 있는 내 비겁들이 수생목으로 나의 식상을 생하게 하면 식상생재로 연결되어 내 사주의 재성이 더욱 살아날 수 있게 됨을 늘 감안하시고 실천해 나가셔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임수일간에 이어 다음 시간에는 신금일간의 하반기 재물운에 대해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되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